전정했는 나무랑 하지 않았는 나무의 느낌이 어떻습니까?
아까 안 그래도 그런 얘기를 사연차?
늙어서 기지현상이네.
별 차이 없는 거야.
약간 멀리 나가시죠. 약간 뒤로, 뒤로, 뒤로.
근데 전지해가지고 좀 젊어지신다. 이 표현을 내가 싫어했는데. 별 차이 없다 해보면 말이야. 아이. 어? 그러니까
신사님, 여기 기지현상이 많은 거예요? 이 밭에?
이게 삼탕 밭이랍니다.
아, 삼탕.
삼탕. 이렇게 뭐 아주 큰 나무가 삼탕은 아닌 것 같고,
예.
뭐 이게 뭐 어떤 뭐 배수가 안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생긴 상황에서.
땅도 별로 안 좋더만 보니까.
그리고 또 이제 결정적으로 계속 많이 다뤄왔다는 거지.
아, 차가수가 좀 늙었어.
홍로가 말입니다. 많이 달아서 여름에 적과하면은 회복이 어렵습니다. 내가 해보니 그렇더라고.
맞아. 빨리 해야지.
그 일찍 꽃으로 골아뿐다. 예를 들면, 자, 이 나무에 몇 개 달 수 있겠는 게 원래. 어?
옛날 방식은 한 개도 안 달아야 크지.
50개 달아야 되네, 50.
나무 위에 한 개도 못 크는데.
어?
2년차 기준.
한 100개 달고 말아야 돼.
2년차 기준 50개.
그 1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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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개 정도 뭐 달면 되는데,
10개도 많아.
예.
10개에서 15개 정도 이 주간 굵기를 봤을 때는 그 정도 달면은 뭐 안 되겠나 싶은데, 그 10개, 15개를
예. 2년차에 달았지.
결실되기 전에 꽂힐 때 15개 맞춰보면 나무가 골지 않는다는 거지. 예를 들어 그 15개를 6월 말에 15개를 맞춘다면 훨씬 약해진다 이 말입니다. 그래 일찍 막 이렇게 한 번에 적게 뒀어요.
초기가 너무 많이 달아서
꽂는 수를. 사과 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무 살리는 게 문제다. 뭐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열매 다는 게 아니고. 그래서 그래 사과도 살리고 나무 사과 10개 달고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생각.
영양제 이빠이 주고. <laughs>
그렇게.
여기서 들어보면 돼.
근데 이제 이게 환경이 좋지 않다면은
캐내야지.
비료발을 잘 못 받잖아요.
캐내.
오히려 더 그 좋지 않은 환경이 될 수 있고.
땅 새로.
그래서 뭐 합니다. 위에서 강한 가지입니다. 안 된다. 자, 이것도 위에서 다 이 위치에서는 최단 가지지만 강하다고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맞죠? 여기에 비율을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좀 좋지 않은 꽃눈 드문드문 두긴 하지만 나무가 굉장히 약하다. 여우의 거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닿지는 않지만. 자, 여기서 강합니다. 이거 안 좋아해요.
일단 나무 살려놓고 봅시다. 일단 이것도 셉니다. 그죠? 자, 이것도 남쪽으로. 자, 이건 늙었습니다. 이것도 한 개 늙었고. 자, 이것도
10개 들어가야 돼요.
결과 부위가 멉니다. 자, 여기서, 자, 이건 너무 낮아서 못 쓰겠어요. 이건 굵어요. 자, 여기서도 이 가지가 방향은 좋지만은 지금, 방향은 좋지만은 좋은 꽃이 없습니다. 좋은 꽃이.
그렇네요.
안 그렇습니까?
예.
막 어차피 꽃도 필요 없는데 막 안 좋은 꽃들이 따쁘고 나놓을 거예요. 이래 되면은 이게 잎이 많아서 굵어질 소지가 있다고 보입니다. 이렇게 두죠. 그러니까 아무리 약한 나무에 가지를 한 개를 잘라도 이렇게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된다. 이렇게 할 겁니다. 좀 젊어지지 <laughs> 않는데.
깔끔하네. 깔끔해.
문제가 있는데.
깔끔하죠.
이거는
국사입니다.
그러니까
네.
속안에
가지가 없어서 그렇긴 한데 거기는 신데
그 의학적으로
잘라냅시다.
씨 가지 새로 받아야 돼.
굵어 섞어내까 가지 없어 치울까. 그래도 나무가 약하기 때문에 굵어서 섞어낸다는 원칙이 더 우선이다. 네, 그렇게 보입니다.
새로 받아야지.
저거는 뭐 낮아서 못 쓸까요? 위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보겠습니다. 한눈. 볼 것이고.
이건 뭐 누가 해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막 끊었지만 이건 약한 나무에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. 약한 나무에서.
강한 나무 없네.
야, 강하다면은 또 방향이 다르다는 거죠. 더 할 거 있습니까? 더 해볼까?
질문. 질문.
야,
아니, 잠깐 좀. 이게 자를까지라 한번 잘라봤는데 옛날엔 다 이렇게 연장지 개념으로 다 막아놨는데 요즘 다 끝에 꼭만 돼요, 지금.
야, 야,
내가 몇 년을 지켜봤는데 다 그렇게 했는데 바뀌었네.
예. 아니요, 아니요. 이게 끝을 꽃으로 두는 거는, 나는 이게 굵었다는 말이죠.
굵어서.
자, 그러면은 이거 1년 뒤에 상상하며 보겠습니다. 상상. 자, 이게 사과가 달리고 떨어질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새로운 탑이 나오겠죠.
가지가 나오죠. 가지가. 예.
이거 정도 될까, 이거. 그럼 연장지는 몇 년에 생각할 수 있고, 또 이렇게 제식거리가 넓으면 달라요. 넓으면은 공간을 메워야 되기 때문에 계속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이제 이게 나무 행편이 이런데 위가 약하고 골아 있는데 밑에 세력을 당긴다면 집이 더 약해진다는 거죠. 이게 반대로 나무가 강했다면 밑에도 좀 연장지를 줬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요거는 요렇게 했어요. 요거는.
네.
그 꽃이 없더만요, 그럼 끝에.
예? 그래서 요 이제 첫눈인데 이렇게 하기에는, 이렇게 들어가기에는 아직 공간이 좀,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자라서 이렇게 공간을 채우자는 의미였는데, 어쨌든 다 자라고 나거나, 그래 이제 이게 <clears throat> 저게 이제 제가 그런 말을 합니다. 나무가 세장 방추형이다 말입니다. 맞죠? 세장 방추형. 이 제시거리가 좁으면 좁은 방추형, 넓으면 넓은 방추형인데, 유목기 때는 나무가 어릴 때는 이렇게 밑변에 각이 뾰족하게 살아 있어야 돼. 밑변에 각이. 그게 이제 끝을 강하게 만드니까 밑변에 각이 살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성목이 나이가 먹어갈수록 밑변에 각이 죽습니다. 이게 죽어야 돼요. 계속 커지는 뭐 할까 이거. 결실 부위가 밀려 나오는 걸 어쩔 수가 없죠. 한번 굵으면은 가늘어질 재주는 없습니다. 이게 가늘게 만들 재주는.
그러니까 밑에 측지, 그리고 영구상 측지, 뭐 골격성 가지가 필요 없고 없다는 게, 이렇게 밑빛이 오히려 살짝 죽는 이런 모양이 돼야지. 그럼 정보세성은 어떻게 붙드느냐? 성목이 되면은 이 여기에 붙었는 꽃이, 열매가 위를 통제한다는 거죠. 단 위가 벌어지지 않는 순간까지 붙들어야 돼요. 그래 이제 환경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나무가 번들번들했다면 밑에 힘을 좀 받쳐서 잡아야 된다는 거죠. 제가 생각은 그래요. 또 뭐 궁금하신지?
자, 질문하십시오, 질문.